네, 안녕하십니까. 정인태 신지식인 TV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한 정인태입니다. 한국 내 60만 중국인 이재명 지지했다. 이게 가능한가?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그 대한민국 헌법을 보면은요, 대한민국 헌법에는 누가 선거권을 가지느냐 그러면은 헌법 24조에 모든 국민은 법률에 정하는 바에 의하여 선거권을 가진다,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까 선거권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은 국민이다라는 거죠. 국민. 국민. 여기 나오잖아요. 국민. 네, 국민입니다. 국민. 그런데 이 다문화 단체, 뭐 한국 내 60만 중국인 이재명을 지지한다, 뭐 이렇게 이런 기사가 나왔는데요. 그래서 지난 2월 26일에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지지 선언을 열었다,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. 참 이게 저는 이해가 되지 않아요. 제가 중국 가가지고 예를 들어서 뭐 시진핑이가 있는데 그 시진핑 말고 다른 사람 지지 선언했다 그러면 바로 사형당하지 않을까요? 제가 그 공산국가에서 활동을 많이 해봤는데요. 정치적인 부분에 대해서 굉장합니다. 없는 죄도 씌울 수 있어요. 그래서 그 뭐 변호사 뭐 단체랍시고 저한테 아주 그 협박을 보내는, 협박글을 보내는 그런 것도 제가 겪었어요. 그래서 뭐 제가 무슨 정치적인, 내가 뭐 중국이라든지 공산당 국가에서 제가 뭐 정치할 이유가 있습니까? 네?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협박을 당할 수도 있는데 이게 굉장히 그 위험한 겁니다. 지금 대한민국에서 헌법은 국민이 투표를 하게 돼 있지 외국인이 투표를 하게 돼 있지 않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는 현재 이제 지방선거에서는 외국인 투표권을 인정을 해주고 있습니다.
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들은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2006년부터 한국에 3년 이상 거주하는 영주권자들이 투표권이 있다는 것은 다 잘 아는 사실이다. 엄연히 우리 중국 동포들도 대한민국 국민들과 똑같이 대통령을 뽑는데 한 표를 행사할 수 있다는 뜻이다. 대통령 선거는 아닙니다. 네, 대통령 선거나 국회의원 선거는 아니에요. 근데 나중에 이렇게 주장할 수 있어요. 이 사람들이. 대통령 선거에도 우리가 투표하겠다. 또 뿐만 아니라 뭐 국회의원 선거에도 투표하겠다. 이렇게 할 수 있다라는 거죠. 그리고 일단은 지방선거에서 절대적으로 외국인 투표권은 허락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. 굉장히 위험할 수 있어요. 나중에 우크라이나처럼 한 지역에서 외국인들이, 중국인들이 우리는 중국의 동북공정을 따르겠다. 우리는 시진핑을 따르겠다. 그래서 한국의 정체성과 역사를 부정하고, 그리고 시진핑이 그것을 인정해주고 독립을 인정하면은 이게 진짜 전쟁 일어나고 난리가 날 수 있다라는 거예요. 우크라이나가 그렇게 된 거 아닙니까? 러시아하고. 그래서 이거 저는 다시 되돌려놔야 돼요. 앞으로 저출산 고령화 문제로 외국인 투표권이 이렇게 더 더 많아지고 더 많아지고 우리는 자국민들이 적어지고 적어지고 하다 보면은요, 대한민국 주권이 이제 없어집니다. 이거 나는 국힘당이라는 그 정당이 여기에 대해서의 문제를 제기하지 않는가. 저는 그게 좀 이상합니다. 네. 그래서 뭐 한중 관계와 이 투표는 다른 거예요. 우리가 중국 가갖고 투표권 달라고 합니까? 안 해요. 그런데 자꾸 저 외국인들한테 투표권을 줍니까? 예? 이게 얼마나 위험한 상황인데. 그래서 뭐 개표도 중국인이 하는 거 뭐 선관위는 문제 없다는 식의 대응을 하고 있는데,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깊이 생각해야 되고, 이거 뭐 제가 베트남에서 베트남 주석이 누군데 어떤 사람 다른 사람들 지지선언하고 그러면 아마 다 공안으로 끌려갈 겁니다. 네? 이거 외국인이 한국에서 한국 대통령 지지선언 한다라는 거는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예요. 불가능한 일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막 벌어지고 있는 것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제가 외국인들을 굉장히 사랑하는 사람이에요. 근데 이거는 우리나라 안보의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가 양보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. 제가 뭐 북한 가가지고 투표권 달라 그러고 베트남, 뭐 중국, 어디 뭐 라오스 같은 데 가가지고 투표권 달라고 하겠습니까? 투표권 달라 그러면은 아마 정치범으로 몰아가지고 난리가 날거요. 우리나라 지금 왜 이럽니까? 아주 심각한 위기에 저는 봉착돼 있다, 그렇게 봅니다. 이거 국민들이 외국인들을 사랑하고 더불어 함께 살아가야죠. 근데 안보는 우리 국가 존폐가 달린 문제입니다. 이거는 꼭 우리가 지켜야 할 사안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